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로 삼십사 절 말씀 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타임머신에 대한 영화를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타임머신을 타고 가고 싶은 연도를 입력하면은 그 연도로 즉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에 생겨지는 일을 미리 보고 올 수 있습니다. 한 영화를 보면 어떤 사람이 타임머신을 타고 미래로 가서 모든 운동 경기의 점수 결과가 기록된 책을 사서 현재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운동 경기가 있을 때마다 돈 내기를 해서 백 퍼센트 전부 다 이겨서 갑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미래로 여행을 가는 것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그 이유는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해결할 수 있는 준비가 안 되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미래로 갔다가 오히려 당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에게는 우리를 미래로 데려다주는 아주 위험한 타임머신이 있습니다. 그 타임머신의 이름은 바로 걱정입니다. 걱정. 예수님 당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얼굴에 근심, 걱정이 가득한 것을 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재물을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재물을 쌓아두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러자 어떤 사람들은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내가 갖고 있는 모든 물질을 사용하다가 이 세상에서 사용할 물질이 부족하면 어떻게 하나, 이런 걱정을 했습니다. 걱정은 엄청난 힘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로 기쁨을 잃게 만듭니다. 우리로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게 만듭니다. 우리로 여러 가지 병에 걸리게 만듭니다. 또 다른 사람들을 위해 우리의 물질을 후히 사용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물질에 대한 걱정을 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왜 우리가 물질에 대해 걱정하면 안 되는가? 그 이유를 세 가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첫째로 저희가 읽은 말씀 가운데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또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걱정하는 것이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걱정하는 것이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걱정하지 말라는 것은 계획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걱정하지 말라는 것은 아무렇게나 게으르게 살아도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 대신 걱정하지 말라는 것은 필요한 물질이 부족해질까 봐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예수님께서는 더 중요한 것과 덜 중요한 것을 비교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세 가지 예를 들어주셨습니다. 첫째로, 우리의 목숨과 몸은 음식이나 옷보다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목숨과 몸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먹을 것과 또 입을 것을 주실 것입니다. 어떤 의사가 심장병에 걸린 사람을 치료하기 위해 열 시간에 걸쳐서 심장 수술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의사가 심장 수술을 한 후에 이불, 먹을 것, 마실 것을 주지 않아서 그 사람을 방치해 두어서 그 환자를 죽게 만들겠습니까? 그런 일은 절대로 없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생명과 몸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먹을 것과 또 입을 것도 주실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이십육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둘째로, 우리는 새들보다 더 귀한 존재들입니다. 이것은 덜 중요한 것에서 더 중요한 것을 비교한 것입니다. 새를 애완동물로 기르시는 분들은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사실입니다. 우리는 새들보다 더 중요한 존재들입니다. 새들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새들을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새들을 돌봐주십니다. 그들에게도 살 장소를 제공해 주십니다. 이렇게 새들에게도 살 장소와 먹을 것을 제공하시는 하나님께서 새들보다 훨씬 더 귀한 우리들에게 당연히 살 장소와 먹을 것을 제공해 주실 것입니다.
또 이십팔 절로 삼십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셋째로, 우리는 들에 핀 꽃들보다 훨씬 더 귀중한 존재들입니다. 이것도 역시 덜 중요한 것에서 더 중요한 것을 비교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루 피었다가 질 꽃들도 아름답게 입혀주십니다. 솔로몬이 입었던 옷보다 더 훌륭하게 입혀주십니다. 하지만 꽃들보다 더 귀한 우리들은 더 잘 입혀주실 것입니다. 하루 피었다가 죽는 그런 꽃들이 아니라 천국에서 영원히 살 우리들을 더 잘 입혀주실 것입니다. 이것은 지극히 당연한 이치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먹고 입을 것에 대해 걱정하는 사람들을 믿음이 작은 자들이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주시지 않고 살 집을 주시지 않고 입을 것을 주시지 않을까 봐 걱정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먹을 양식과 살 집과 입을 옷을 주시지 않을 것이라고 걱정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걱정하는 것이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걱정하는 것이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또 둘째로 저희가 읽은 말씀 가운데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걱정하는 것이 아무것도 이루지 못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걱정하는 것이 아무것도 이루지 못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십칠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혹시 키가 작아서 고민하신 분들은 이 말씀을 잘 이해하실 것입니다. 키가 크지 않는다고 해서 아무리 염려를 한다고 키가 더 자랍니까? 그것은 쓸데없는 걱정을 하는 것입니다. 도움이 안 됩니다. 그러므로 걱정하는 것은 부질없는 것입니다. 특히 갖고 있는 물질이 부족해질까 봐 걱정하는 것은 시간 낭비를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걱정하는 것은 우리로 잠을 못 들게 하고 질병에 걸리게 하고 우울증에 빠지게 합니다. 또 죄를 범하게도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물질이 부족하게 될까 봐 노심초사 걱정하는 사람들은 그로 인해 죄도 범할 수 있습니다. 도둑질을 할 수 있습니다. 남의 물건을 탐할 수도 있습니다. 이기주의적인 삶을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물질에 대해 걱정하는 것을 버린다면 우리는 이런 유혹들을 받아 죄를 범하는 것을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물질에 대한 걱정을 하고 있는 우리 자신들을 발견하면 즉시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물질에 대해서 걱정하는 것을 발견하면 우리가 즉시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첫째로 기도해야 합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우리는 걱정하지 말고 그 대신 기도해야 합니다. 걱정하는 것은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지만 기도는 모든 것을 다 이루게 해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걱정하는 내용들을 기도의 내용들로 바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실 것을 믿고 미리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먹을 것과 마실 것이 부족할까 봐 걱정이 되면 그것에 대해 기도해야 합니다. 살 집 때문에 걱정이 되면 그것에 대해 기도해야 합니다. 입을 것에 대해 걱정이 되면 그것에 대해 기도해야 합니다. 걱정하지 말고 그 대신 기도해야 합니다.
또 둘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야 합니다. 물질에 대한 걱정하는 것은, 물질에 대한 걱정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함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물질에 대한 걱정이 되면 마태복음 육 장에 기록된 이 예수님의 말씀을 암송해야 합니다. 걱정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물질에 대해 걱정이 되면 걱정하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해야 합니다. 물질에 대한 걱정은 아무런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우리로 하여금 시간을 낭비하게 만듭니다. 스트레스를 받아 건강을 상하게 만듭니다. 죄를 범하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질에 대해 걱정하는 것을 발견하면 그 즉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함으로 그 걱정하는 것을 이겨야 합니다. 혹시 우리들 가운데 먹을 것, 입을 것, 살 곳 등에 대해 걱정하고 있는 분이 계신다면 우리는 이렇게 해야 합니다. 기도하고 암송해야 합니다. 우리는 걱정하는 것이 아무것도 이루지 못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걱정하는 것이 아무것도 이루지 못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셋째로 저희가 읽을 말씀 가운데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걱정하는 것이 전도를 방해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걱정하는 것이 전도를 방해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아시고 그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밀, 물질에 대해서 걱정하지 말아야 합니다. 생각해보면 우리에게는 항상 먹을 것과 살 집과 입을 것이 있었습니다. 이런 것이 없어서 걱정하는 것보다 오히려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서 오늘은 무엇을 먹을까? 오늘은 어디서 잘까? 오늘은 무엇을 입을까? 생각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어디서 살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에 구한다는 것은 그것들을 추구하며 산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물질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는 우리들은 물질을 추구하는 물질 위주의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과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완전히 달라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산다면 우리는 그들을 전도할 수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도의 문을 닫히게 만듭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미래에 무엇을 먹을까, 어디서 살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들은 이런 것들을 공급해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독립된, 독립된 삶을 살기 때문에 이들 자신이 자신들의 삶을 주관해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고아처럼 버려두시지 않으십니다. 우리 스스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십니다. 저는 가끔 티비에서 부모에게 사랑을 받지 못하고 버려진 그런 아이들을 봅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그 부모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사랑으로 키우지 않으려면 왜 아이들을 낳았습니까? 하지만 우리의 하늘 아버지는 그런 분이 절대로 아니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절대로 버려두시지 않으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전부 다 공급해 주십니다. 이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는 이런 믿음을 보여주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물질에 대해 걱정하는 삶을 산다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별반 다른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간증은 아무런 영향력을 끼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늘 아버지에 대해 말을 해도 다른 사람들이 귀 기울여 듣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간증은 무기력해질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물질에 매여 살지 않고 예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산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놀라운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이 물질에 대해 걱정하며 물질을 추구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우리는 물질 위주의 삶을 살지 않는 것으로서 충분하지 않습니다. 내가 물질 위주로 살지 않으니까 아, 그럼 됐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물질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는 것에 우리의 초점을 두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는 천국이 임함으로 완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이 아니라 저 천국에 우리의 재물을 쌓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궁극적으로 두 종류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는 나 중심의 삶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 중심의 삶입니다. 나 중심의 삶 아니면 하나님 중심의 삶입니다. 세 번째 옵션은 없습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고 있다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든 필요한 것을 충족해 주시는 것을 매 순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면 다른 모든 것들이 우리들에게 더해지는 것을 경험할 것입니다.
이곳에 이 모든 것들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생활에 필요한 필수품들입니다. 사치품들이 아닙니다. 비싼 물건들이 아닙니다. 살기 위해 먹어야 하는 것, 살기에 적당한 집, 수수한 옷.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들을 공급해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이런 것만으로는 만족하지 않습니다. 비싼 음식, 대궐같이 큰 집, 또 명품 옷, 이런 것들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갖지 못하게 될까 봐 걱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축복을 경험하지 못하게 됩니다. 무엇을 먹을까? 어디서 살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는 것은 우리가 아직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런 삶을 산다면 우리는 전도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해도 아무도 믿지 않을 것입니다. 특별히 코로나 사태가 생겨서 많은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걱정을 합니다. 건강에 대해서도 걱정하고, 재정에 대해서도 걱정하고, 직장에 대해서도 걱정하고, 비즈니스에 대해서도 걱정합니다. 근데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똑같은 걱정을 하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별반 차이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해도 아무도 우리의 말을 믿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걱정이 전도를 방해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걱정이 전도를 방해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며 끝을 맺으셨습니다. 삼십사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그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우리는 내일의 필요에 대해 미리 걱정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추구하는 삶을 산다면 우리는 내일 필요한 것에 대해 걱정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일에 대해 걱정하는 것은 오늘을 충실하게 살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내일 일어나지도 않을 일에 대해 걱정하는 것은 쓸데없는 걱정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매일 필요한 은혜를 그날 그날 주십니다. 내일 또 다른 일이 생기면 그 일을 감당하는 데 필요한, 그 일을 감당하는 데 필요한 새로운 은혜를 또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내일에 대해 미리 미리 걱정하는 것은 타임머신을 타고 미래로 가는 것입니다. 아직 그 일을 감당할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지지 않았는데 그곳에 미리 가서 미리 걱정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매일 필요한 은혜를 매일매일 주십니다. 오늘의 양식, 오늘의 거주지, 오늘 입을 옷. 우리가 내일에 대해 걱정하는 것은 그날의 은혜가 아직 주어지지 않았는데 미리 염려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미래로 가는 타임머신의 스위치를 꺼야 합니다. 내일의 필요에 대해 걱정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또 미래에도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하나님을 믿고 미리 감사해야 합니다. 미리 걱정하지 말고 미리 감사해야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 걱정에서 해방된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